반갑습니다. 보험라이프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가입하고 계시는 재가급여 보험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설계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이 특약을 가입하면 몇 억은 그냥 받을 수 있다는 다소 과장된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일단 이 재가급여 보험이 어떤 경우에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 재가급여를 이용했을 때 이용 일 회당 월 일 회 한도로 최대 오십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가입 제안서에는 재가급여에 대해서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쉽게 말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정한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은 분들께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등의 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특약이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에는 저도 꽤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판매되어 오던 치매보험보다는 훨씬 더 효용성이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치매보험은 씨디알 척도 검사가 보험금 지급의 주된 기준이 되기 때문에 뇌졸중으로 인한 사지마비, 안면마비, 언어장애 등의 합병증이나 교통사고나 낙상사고 등의 상해사고로 인해서 발생한 장애에 대해서는 보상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보험금도 중증 치매에 대해서만 높은 금액을 보상해주고 경증 치매에 대해서는 소액으로 보상해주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가급여 보험은 치매보험과 달리 장기 요양등급 판정이 보험금 지급의 주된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부터는 원인과 관계없이 요양등급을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암, 뇌, 심장과 관련된 삼 대 질병을 비롯하여 치매, 호흡기 질환, 당뇨, 고혈압 등등의 질병들이 모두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질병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교통사고나 낙상사고 등의 상해사고가 원인일 경우에도 신청 대상에 포함되기 때문에 보장 범위가 상당히 넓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장 범위가 넓음에도 제가 재가급여 보험을 고객분들께 선뜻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장 한도입니다. 재가급여 서비스를 받을 때마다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가입 제안서에서 보셨다시피 월 일 회 안에서만 보상이 가능합니다. 즉, 한 달에 십 회, 이십 회 재가급여 서비스를 받더라도 일 회만 보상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요양등급이 오 등급이나 사 등급이신 분들은 몸이 심하게 불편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재가급여 서비스를 장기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일, 이 개월 정도 단기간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보험금으로 지급받는 금액이 상당히 제한적이겠죠. 물론 몸이 크게 불편하지 않더라도 보험금을 수령하기 위해서 매달 재가급여 서비스를 신청하실 수도 있겠지만 경제적 혹은 육체적으로 큰 위험을 대비한다는 보험의 본질과는 조금 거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시설급여 이용 시에는 보상이 불가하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요양등급 이 등급부터는 아무런 조건 없이 요양원 등의 시설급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 이 등급 판정을 받는다면 혼자서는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양시설에 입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재가급여가 아닌 시설급여 서비스에 포함되기 때문에 아무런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요양원에 입소해야 될 몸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재가급여 보상금 오십만 원을 받기 위해서 자택에 머무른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이러한 상황에 처해져 있다면 어떻게 결정하실 것 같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친어머니께서 요양보호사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일, 이 등급에 해당하시는 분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요양원에 입소하지 않고 자택에 머무르면서 재가급여 서비스만을 받는 건 한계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아무리 부모님을 자택에서 모신다고 해도 하루 종일 케어를 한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물론 가정의 여건이나 가정 구성원들의 생각에 따라서 선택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명확한 정답은 없겠지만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꼭 숙지하신 상태에서 재가급여 보험의 가입 여부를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재가급여 보험보다는 요양등급 판정 시 정액 형식으로 몇천만 원을 지급해주는 장기요양진단비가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 어머님 간병보험으로도 이 장기요양진단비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재가급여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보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상단이나 댓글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선의 마음으로 최고의 컨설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라이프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